Bowgun 연구소 오늘의 custom은 라이트 보우건 산탄 레벨 삼 호벽열로 갈구마쿨레입니다. 호벽수 파생 무기로서 헤보 라보 통틀어서 최고의 공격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개발자가 실수로 오타를 쳤는지 이백오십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공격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회심률은 역회심이나 현재 와일드 특성상 깡공격력이 더 중요합니다. 슬롯은 삼삼일로 매우 양호합니다. 다만 스킬이 있어도 쓸데가 없는 케이오술 레벨 삼가 페널티처럼 붙어 있습니다. 장전수는 네 발로 무난한 편이며 customizing은 모두 산탄 추가 탄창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라보에서 선택이 가능한 산탄 레벨 삼 무기는 총 삼 종이 있습니다. 디자인은 주관적으로나 객관적으로나 사실 다들 뭐 딱히 이쁘지 않습니다. 공격력은 압도적인 수준으로 호벽열로가 좋습니다. 장전수는 다들 뭐 비슷합니다. 스킬은 First Shot 레벨 삼가 있는 오겸총이 가장 무난합니다. 나머지 두 무기는 철갑 유탄의 성능을 높여주는 쪽인데 현재 철갑 유탄 메타가 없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슬롯은 호벽열로가 가장 유리합니다. 보조탄에서는 마비탄을 지원하는 녀석들이 없기 때문에 실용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다들 비슷한 수준입니다. 역시나 깡 공격력이 가장 좋은 호벽열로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에 산탄, 평타로 진검승부 보는 라보 입장에서는 호벽열로만한 무기가 없습니다. 산탄은 원래 게임 초반 폐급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버전 일 점 영일일 업데이트 이후로 주력으로 써도 될 만큼 아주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먼저 모션 배율입니다. 레벨 삼의 모션 배율이 팔십구로 매우 높습니다. 레벨당 모션 배율 상승률을 고려하면 무조건 레벨 삼 탄종을 쓰시길 바랍니다. 라이트 보우건 특징상 모션 배율이 어떤 방식으로 사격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걸 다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너무 지루하니까 총합값만 표기하면 위와 같습니다. 이번에 대개편을 하여서 chase shot 성능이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거의 세 배 이상의 딜량을 뿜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chase shot은 앉아서 자세로 사격해야 되기에 전체 발사 시간이 꽤 걸리는 편입니다. 아무 때나 쏘지 마시고 각이 잡혀있을 때 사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그리고 사격 시간이랑 배율을 같이 생각하면 평타보다 그렇게 압도적으로 뛰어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chase shot을 쓰기에 부담스러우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재장전 시간은 기본적으로 짧은 편입니다. First shot까지 집어넣으면 보다 짧아질 수 있습니다. 적정 사거리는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산탄, 통상탄, 속성탄이 매우 비슷합니다. 다만 산탄 주제에 제로 사거리가 불가능한 단점이 있고 제로 사거리에서는 배율이 영 점 일 배가 되는 이상한 페널티가 있습니다. 속사 게이지는 전 탄종 중 압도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덕분에 적당히 때리고 빠르게 속사 게이지를 채워서 속사를 난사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산탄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방 딜량이 매우 좋은 편이고 사격거리도 훌륭해서 근중거리에서 한방 때리고 도망가는 식으로 마치 라이트 보우건의 대검 같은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팅은 아마도 이번 주 다음 주까지만 유용할 것이고요. 유월 말 업데이트에 맞추어서는 다시 한번 더 세팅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다오 사 세트입니다. 무기 자체가 역회심이 붙어있지만 힘의 해방이 워낙 사기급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극복해줄 수 있습니다. 스킬도 전반적으로 회심률 위주로 많이 세팅해놨습니다. 그렇기에 역회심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붙어있지만 최대 조건부로 구십오 퍼센트까지 회심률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킹다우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세팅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조시아 사 센트를 기반으로 한 극공격력 플러스 극생존 세팅입니다. 앞에 이야기한 킹다우 커스텀과는 매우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커스텀입니다. 손의 경우 킹다우가 없으니까 비슷한 성능의 미친의 암을 사용해줍니다. 호속도 교격이 들어간 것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이 세팅에는 도전자, 교격, 역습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각각 시간 제한이 있는 조건부 공격력 증가 스킬들이지만 데미지 뻥튀기는 확실하게 해줍니다. 즉 몬스터가 화나도 좋고 공격을 피해도 좋고 아니면 공격을 맞아도 좋습니다. 라보 산탄이 인파이팅이기 때문에 피하거나 맞는 일이 워낙 많아서 무조건 세 스킬 중 두 개 정도는 항상 발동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생존도 상당합니다. 회피 성능 레벨 이가 붙어 있으며 보스 모드 슈림프를 먹어서 회피 성능 레벨 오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 속도와 슈퍼 회복력까지 붙어 있어서 피통을 아주 빠르게 원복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잘 죽지도 않죠. 스킬은 전반적으로 깡 데미지와 생존 위주로 세팅해 주었습니다. 교격의 경우 공격력이 플러스 오씩 매우 정직하게 올라가기에 레벨 오 대신에 영경 레벨 이를 넣어두었습니다. 회심률은 내다버린 세팅입니다. 역회심이 걸려있어서 도전자가 없으면은 가끔 역회심에 파란 스파크가 뛰어서 기분이가 좀 좋지가 않지만 뭐 그래도 이 게임에서 몬스터들이 워낙 분노를 많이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테스트한 결과 산탄으로 딱히 못 잡을 몬스터는 없습니다. 특히 경직이 잘 걸리고 나자빠지는 일이 많을수록 유리한데 이 경우 속사 체이스 샷을 날릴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잡을 몬스터는 역시나 또슈베르드입니다. 참고로 제가 커스텀 일 번과 이 번 모두 같은 조건으로 잡아봤는데 클리어 타임이 거의 같았습니다. 영상은 일 번 커스텀 기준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슈베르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난이도는 다섯 개에 사십 분짜리니까 뭐 가장 어려운 또슈베르드 중 하나입니다. 자, 약 좀 빨고 가루도 뿌리고 네, 버핑을 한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 스팀 베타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 오버레이가 새로 생겼어요. 보면 지금 디엘에스에스, 에프피에스 뭐 이런 거 저런 거 써서 위쪽에 좀 보이죠? 네, 지금 그래픽카드가 오공구공인데 네, 기본 프레임이 오십 프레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뻥튀기를 안 쓰면 제대로 써먹기가 좀 힘들어요. 자, 또슈베르도 약간 그 전투 자체를 해보나 대검처럼 싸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체이스 스탯 샷을 쓰면은 이 데미지 뽕맛이 상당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이 쏘는데 전체적으로 한 그 오 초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멍 때리고 쓰고 있으면은 맞아 죽기 딱 좋습니다. 항상 어 좀 각을 잘 잡고 쏴야 된다. 이렇게 함정을 먼저 좀 깔아 가지고서 체이스 샷을 쏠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체이스 샷은 먼저 그 속사 체이스 샷 기준으로 두 발을 이렇게 연달아 써요. 그럼 십사 히트가 나오죠. 그리고 나서 엑스박스 기준으로 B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두 발 속사 나가고 마지막 한 발이 좀 더 높은 데미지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총 이제 일곱, 칠 히트가 다섯 발 나가니까 삼십오 히트가 나가게 되죠. 그래서 데미지가 상당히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이 나오게 된다. 대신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남발했다가는 맞아 죽기 딱 좋습니다. 자, 잘 피해 주시고, 자, 속사 스텝 샷으로 데미지를 쫙 당겨 봅시다. 자, 잘 피했고요. 그래서 이 약간 통상탄은 계속 내가 집요하게 데미지를 넣는 식이잖아요. 근데 산탄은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이 딱 죽기 좋아요. 아무래도 이제 반동이 꽤 있기 때문에 한 발 쏘면 이렇게 뒤로 좀 가거든요. 그래서 한 발 한 발 이제 신중하게 좀 쏴셔야 되고, 네. 그리고 이렇게 스텝 샷 쓰고, 네, 딱 요렇게 맞기 딱 좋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체이스 샷 쓰면은 지금 힘 해방, 네, 벌써 발동됐네요. 힘의 해방이 꼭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한번 발동하면 지금 삼 분 삼십 초나 갈 수가 있으니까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산탄 특성상 이제 근거리 인파이팅이 많잖아요. 어찌되었던 뭐 정말 잘하시면은 안 맞겠지만은 대부분은 이렇게 맞기 때문에 힘의 해방 어렵지 않게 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눈뽕 하는 동안에 자, 때려보겠습니다. 네, 속사 스텝 샷 나가고요. 그리고 이제 날개 쪽에 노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미지 끝내주죠. 네, 막 이 체이스 샷을 이 위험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쓸 수가 없는 게, 마지막 보면은 지금 칠십 데미지 일곱 발 나갔으니까 이게 뭐야? 한 번에 막 오백씩 지금 데미지 나온 거 아니에요? 어마무시합니다. 자, 도망가네요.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의 해방이 삼 분 삼십 초를 가기 때문에 여유 있습니다. 오 분짜리 전투를 하게 되면은 거의 뭐 게임 극초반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걸려 있어요. 자, 여기서 한 방 빵 먹여주고, 자, 아이고 불쌍한 녀석. 자, 여기서 체이스 샷 한 방 날려서 이제 게이지를 채워보겠습니다. 일반 체이스 샷은 이렇게 총 이제 세 번 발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히트가 나오게 돼요. 네. 자, 그리고 한 번 더 체이스 샷. 문 한 뽕 해주고, 자, 속사 걸어주고요. 어이구, 맞았네. 자, 에헤이, 사거리가 안 맞네요. 네.
원래 이제 전작 선브레이크만 하더라도 이 산탄이 진짜 근거리에서 싸웠어야 됐는데 이번 거는 꽤 멀리 떨어져서 싸워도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산탄 개념은 좀 아니긴 해요. 네, 제로 사거리도 안 되고. 자, 피해주고는 안 됐고 맞았습니다. 이게 세팅이 지금 그 회피 성능이 안 들어가 있어 가지고서 이 무적 타이밍이 짧아 가지고서 어, 좀 맞기 좋습니다. 어, 회피 성능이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네, 제가 세팅 커스텀 두 번째에서 얘기한 걸로 하시면은 그거는 회피 성능 오까지 맞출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피하고 반대쪽으로 피해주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노 시에는 사슬이 하나가 나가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나가요. 네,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피해주게 되면은 딱 맞아주기 좋습니다. 자, 피해주고, 그리고 그 리로드 같은 경우에는 탄이 좀 남아 있더라도 네, 어, 미리미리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속사 체이스 샷이 이 탄을 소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홀수면은 묘하게 안 맞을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웬간하면 짝수로 딱 맞도록 유지를 하는 편입니다. 좀 잡았으면은 이제 머지않아 다 잡을 것 같은데, 네, 어, 지금 디엘에스에스 프레임 뻥튀기 네 배를 시켜놨습니다. 이거 원래는 두 배 뻥튀기밖에 안 되는데 어, 약간 좀 야매를 사용하니까 최대 네 배 뻥튀기까지 가능하네요. 지금 이제 그래픽 옵션은 몬스터헌터에서 맞출 수 있는 최대 옵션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어, 약해졌습니다. 가서 이제 마비 더 깔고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마취탄 뿅뿅. 자, 전체 걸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걸린 시간은 오 분 오십이 초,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 번 세팅으로 잡아봤을 때는 오 분 오십사 초가 걸렸으니까 거의 뭐 비슷하게 잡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속사 체이스 샷 뽕맛이 가득한 산탄으로 한번 네, 또 슈베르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